숨이 콱콱 막히는 막장에서 일한다는 건 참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광부의 안전을 지켜줄 안전 장비들은 높은 지열과 습도로 열악한 막장에서 하나같이 거추장스러울 뿐이었는데요. 그러나 아무리 덥고 습해도 벗을 수 없는 장비들, 그중 하나가 장갑이었습니다. 여러 차례의 채탄 작업으로 광부의 몸은 어느새 땀으로 흠뻑 젖습니다. 속내의부터 젖어들기 시작한 땀은 장갑과 장화까지 흥건히 적셔놓습니다. 또한 작업자들은 아무리 안전장갑을 껴도 경석 조각에 손등이 터지기 일쑤였고 손에 살이 찢겨 피를 흘리기도 했습니다.